안녕하십니까. 부천 두산위브 공인중개사 대표 남윤식입니다. 오늘은 래미안 부천 중동아파트 삼십사 평 백사 동 십삼 층 매매 팔억 구천에 나온 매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내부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현관이고요. 자, 왼쪽에 신발장이 있고요. 정면에는 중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팬트리가 있습니다. 자, 현관에서 들어오시면 자, 복도가 형성이 되겠습니다. 자, 거실입니다. 거실은 자, 왼쪽에 베란다로 나가는 문이 있고요. 자, 이쪽 뒤편이 주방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거실 창이 보이고요. 원래 이 자리가 소파 자리가 되겠습니다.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은 약 일 점 오 배 정도 사이즈가 되고요. 보통 방 사이즈에. 그래서 지금 이쪽에 이제 붙박이장이 있고요. 자, 침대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붙박이장과 저 화장대 쪽이 보입니다. 안방 화장대고요. 자, 화장대 옆에도 이제 붙박이장이 있고요. 안방 화장실은 역시 샤워부스가 있습니다. 자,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넓고요. 자, 이쪽이 세탁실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주방을 이제 멀리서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냉장고가 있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그리고 이제 또 식탁이 있습니다. 작은 방은 이제 보시겠습니다. 이쪽 창이 있고요. 자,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작은 방 이를 보시겠습니다. 역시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자, 침대와 이렇게 책상이 이렇게 놓기 충분한 공간입니다. 자, 거실 화장실을 보시겠습니다. 거실 화장실은 이제 이렇게 욕조가 있고요. 이렇게 긴 장이 있고요. 이렇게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세탁실은 이 단으로 지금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이 뒤쪽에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을 보시겠습니다. 팬트리 공간은 약 두 평 크기고요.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넓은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바로 신발장 맞은편이 되겠습니다. 역시 이제 멀리서 이거는 찍은 공간이고요. 베란다를 보시겠습니다. 베란다는 이렇게 이제 빨래를 넣을 수 있고요. 이제 끝에 대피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피 공간 내부를 보시면 이렇게 전혀 이렇게 곰팡이나 이런 게 없는 깨끗한 상황입니다. 거실 view를 보시겠습니다. 거실 view는 이렇게 뻥 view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도당산이 보이고요. 이렇게 저 멀리 리첸시아도 보입니다.
이 매물의 특징을 보시겠습니다. 남동향 비 타입으로 자, 아침부터 저녁까지 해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십삼 층이라 거실에서 도당산과 원미산 조망이 되고요. 약 두 평가량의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어서 충분한 수납 공간 확보가 되겠습니다. 빌트인 삼성 김치냉장고가 있고요. 안방에 한샘 붙박이장이 십삼 자 삼 점 구 미터가 있습니다. 자, 천장형 삼성 시스템 에어컨 다섯 대가 있습니다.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일 점 오 배 넓은 안방으로 나누어서 일부 서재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래미안 부천 중동아파트 특징을 보시겠습니다. 칠 호선 신중동역이 도보로 십 분 거리로 역세권 단지고 경인고속도로, 외곽 순환고속도로 어디 지역이든 이동이 편리합니다. 그리고 중흥초, 중흥중, 부흥중, 중흥고, 시몬고 학교가 인접합니다. 샛별공원, 길주공원, 도당산 벚꽃동산, 백만송이 장면, 꿈빛도서관 등의 문화시설이 가능하고요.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이마트, 강남시장 등의 쇼핑시설, 그리고 순천향대학병원 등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있습니다. 석가산 정원, 놀이터 등 캐리비안베이 시설팀에 의해 설계된 테마형 정원시설입니다. 그리고 단지 아파트 내에 텃밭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자, 중동 아파트 래미안 전경을 보시겠습니다. 자, 이거는 입주 당시 찍은 사진이고요. 이것은 이제 분수대 사진이고요. 어린이 놀이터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석가산 공원입니다. 그리고 역시 어린이가 좋아하는 그런 정원입니다. 어린이 놀이터가 되겠습니다. 자, 골프 연습장이고요. 자, 헬스장입니다. 그리고 단지 내 텃밭입니다. 그리고 배드민턴장, 그리고 외부 운동시설, 그리고 이런 정원과 탁자와 테이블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래미안 부천 중동아파트 삼십사 평 추천 매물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주소는 중동 천이백구십삼 다시 일이고요. 백사 동 십삼 층입니다. 그리고 면적은 삼십사 평입니다. 매매 대금은 팔억 구천만 원 아파트 매매이고요. 총 이십사 층 중에 십삼 층이 되겠습니다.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고 사용 승인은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육일 날 나서 십 년 된 아파트입니다. 주차 대수는 팔백이십이 대이고요. 세대당 일 점 삼삼 대입니다. 관리비는 연평균 이십칠만 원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지금까지 래미안 부천 중동아파트 추천 매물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